영혼을 계속 불어 넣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게 마케팅이라 그랬잖아요. 그게 혈액순환이고 길을 뚫어주는 거고. 이 생동감이 없으면요, 살아있다는 느낌. 그러니까 쇼핑몰도 온라인 판매에서 계속 제대로 운영을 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으면은 사실은 어렵다는 거죠. 네. 매력도. 이거는 뭐 계속 누누이 강조했지만 이 매력이 사실 있어야지 결국에는 판매자가 가지는 그런 이제 그러니까 이 스토리텔링의 매력을 가져야 돼요. 판매자가 만드는 컨텐츠, 매력도. 네. 그런 게 없으면 사실은 그거를 관심과 흥미를 갖지도 못해요. 자, 그래서 쇼핑몰 고객들도 무의식적으로 둘러보다가 괜찮은 쇼핑몰이면 가입을 해요. 회원가입을. 그러니까 자사몰에서 들어오는 유입수나 접속 통계를 분석을 해야 되는 것도 어떤 고객들이 유입이 되는지를 파악을 하는 거거든요. 네. 이런 부분들을 꼭 기억을 하시면서 회원가입이나 이런 거를 어떻게 하게 되는 경로가 어떤 것인지, 예, 이런 부분들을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